축구 클럽 입단 상담하러 오신 거 맞으시죠? 혹시 네, 따로 입단 신청서는 아직 작성을 안 해주신 거죠? 네, 그러시면 제가 지금 입단 신청서를 작성을 해드리면서 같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일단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정원 씨, 정원 씨요. 그리고 운동을 따로 해본 적 있으실까요? 없으시고요. 근데 저희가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하나부터 열까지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운동을 조금 해보신 분들한테 맞춤별로 수업을 진행해드리고 있어서 걱정을 많이 안 하셔도 돼요. 네. 그러면 운동 경험은 없으시고 생년월일이 어, 네. 구공공 구공일. 저희가 대충 인적사항은 적어드렸고요. 어, 일단 저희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랑 어, 수업 내용을 한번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들어오시기 전에 저희가 그 신발을 구매하셔야 되거든요. 네. 물론 이게 정한 씨가 조금 클 수도 있긴 한데 발 한쪽 일단 넣어볼게요. 보통 이렇게 널널하게 신으시진 않고 풋살화 자체가 약간 작게 나와서 정한 씨는 다음에 그 키즈화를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네. 어떠세요? 앞에 발이 좀 음, 일단 다음 주 정도에 좀 작은 사이즈 신발이랑 지금 보여드린 신발이랑 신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신발이 되게 좋은 게 찍찍이가 달려있거든요. 찍찍이가 달려있어서 끈으로 되어 있으면 좀 되게 번거롭잖아요. 끈 풀리고 묶고 이런 게. 근데 찍찍이로 하시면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 저희가 매장에서 따로 팔아서 그 수입을 남기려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아무튼 결정은 정한 씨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기본적으로 오시면 레벨 테스트를 해드리거든요. 지금 레벨 테스트를 받으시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네. 일단 축구랑 굴렁쇠랑 조금 그런 유사한 점이, 네, 비슷한 점이 많아서 굴렁쇠 테스트를 해드릴 거예요. 네. 축구도 공을 따라가고 굴렁쇠도 굴렁쇠를 네, 굴리는 거에 집중하면서 가는 그런 스포츠다 보니까 저희가 기본적인 운동신경이나 그런 걸 좀 체크를 해볼게요. 네, 편하게 굴려주시면 돼요. 네. 어, 고개는 좀 들고 네, 정면 보면서, 왜냐면 다 상대방 선수들도 이렇게 사방에서, 잠시만요. 사방에서 오잖아요. 굴렁쇠만 있는 게 아니라 상대방 선수도 봐주면서. 네. 좋아요. 어, 생각보다 운동신경이 좀 있으신 편이네요. 네. 보통 이 정도면은 저희가 슛돌이 단계라고 보통 판단을 하긴 하거든요. 그 슛돌이가 애기들이 하던 그런 축구 클럽 그 프로그램 이름이긴 한데, 그래도 애기들 중에서 선수 훈련하는 애기들을 모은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한 씨도 그 비슷한 수준을 가지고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물론 다른 테스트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바닥에 이렇게 좀 구분을 해드릴 거예요. 구분을 해드리면 음, 잘 안 보이는 것 같죠? 때리면 이 금을 밟지 않고 얼마나 빠르게 지나갈 수 있는지 그거를 정한 씨가 할 수 있으신 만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작하면 해주시면 돼요. 시작! 네, 뒤돌아서 한 번 더 갈게요. 네, 마지막으로 두 번 더 갈게요.
어, 일단 음, 슛돌이 단계 좀 강등될 수도 있겠는데요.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 다 막 흐트러졌거든요. 원래는 네, 밟지 않고 모든 링을 통과하는 게 핵심인데 정환 씨는 지금 네, 아무래도 몸통이 좀 두꺼우신 편이어서 그런지 좀 많이 밟으셨어요. 네, 일단 다른 테스트까지 다 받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저희가 유아반도 있고 유치부도 있어가지고 어, 맞는 실력의 반이 없을까 하는 그런 걱정은 없지 않을까 하는 걱정은 안 해주셔도 돼요. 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좀 자산 규모를 좀 파악하고 있거든요. 자산 규모를 파악하는 이유가 저희가 모이고 막 그러면 저절로 좀 식비가 발생하기도 하고 또 음, 다른 에프씨 클럽이랑 붙게 되면 그 간식 규모라든지 아니면 그런 규모들 가지고 좀 경쟁이 붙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든든한 그런 물주분도 한 분쯤은 필요해서 그냥 가볍게 네, 조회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 통장 번호랑 네, 가장 자산이 많이 들어있는 통장 번호랑 성함이랑 네, 네, 구칠이일 공일 하고 성함이, 네, 성함이 안정환. 네. 아, 네, 저희가 진짜 딱 조회만 하는 거여서 음, 아, 지금 칠십구만 원, 네, 이게 음, 저희 입단비랑 그 클럽 비를 지불하신다고 생각하면 오십만 원 정도 있으시네요. 알겠습니다. 네, 뭐 최근에 오신 분들이 대부분 그 자산 규모가 비슷해서 네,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단계는 균형감을 저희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공 위에 올라가서 얼마나 며칠, 얼마나 좀 안 쓰러지고 버티실 수 있는지 저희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정한 씨가 공 위에 올라갈 일이 있냐고요? 네, 가끔은 네, 쇼맨십을 위해서라도 그렇고 현란한 그런 스킬로 상대방을 좀 속이는 그런 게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사실 저는 정한 씨가 아까 들어오실 때부터 좀 피어싱이 좀 눈에 띄고 머리 스타일도 멋있으셔서 뭔가 저희 축구부에 입단하시게 되시면 그런 쇼맨십적으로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축구공이고 여기 올라가셔서 편하게 가능하시면 점프도 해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시간 재드릴게요. 시작! 아, 네, 저희가 더 이상 그 테스트를 안 해도 될 만큼 너무 완벽하게 클리어를 해주셔서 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테스트를 해드렸는데 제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어느 반에 들어가게 될지 네, 말씀을 드릴게요. 잠시만요. 일단 처음에 굴렁쇠 굴리기에서 네, 에이풀 받으셨고, 그리고 그 금 안 밟기 그 파트가 조금 그렇긴 했는데, 음, 잠시만요. 제가 원장님들하고 좀 회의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원장님들하고 회의를 해봤는데 어, 사실 그 정한 씨가 여러 가지 실력적으로 봤을 때는 top class에 들어가는 게 맞다고 좀 결정이 났는데요. 근데 좀 저희가 다른 부분보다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그 자산이거든요. 자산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네, top class보다는 중간 단계, 네, 중류층으로 들어가시게 되셨어요. 네, 저희가 어, 축구부가 지금 상류층, 중류층, 하류, 하위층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하위층보다는 조금 윗단계여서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실력도 늘리시고 또 자산도 좀 불리고 하시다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일 년 안으로는 네, 네, 상류층 클럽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아, 뭐 햇살론 이런 거 받으시, 아, 저희가 그 대부대출까지는 저희가 안 쳐드리긴 하는데, 제가 건너 건너 아는 분 있어요. 대부대출 하시는. 저도 잘 연락이 안 되는 분이긴 하지만 그분한테 조금 좀 당겨서 받으시면 저희도 바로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리긴 하거든요. 근데 이건 조금 리스크가 있으니까 좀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고, 일단은 중류층에서 실력을 다시 다지시다가 올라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그 축구단에 입단해서 하시기 전에 제가 아까 보니까 축구공 위에서 뛰는 것도 뜀박질도 잘하시고 좀 피겨하시듯이 한 바퀴도 잘 돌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네, 본격적인 그런 수업 전에 스핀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상대방이 상대방이랑 어쨌든 몸싸움을 해서 이겨서 골을 넣는 거잖아요. 보통 몸싸움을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저는 그냥 있는 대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있는 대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어차피 그 축구부에 같이 소속된 이상 그렇게까지 세게 하시는 분들이 없긴 해요. 그래서 특히 조금 정한 씨는 좋은 게 머리로도 좀 공격을 할 수 있는 신체 구조를 가지셨잖아요. 그래서 공을 본 척 하면서 눈을 살짝 찔러주고, 그럼 이제 어, 상대방의 어, 눈이 안 보이겠죠? 그때 잠시만요. 공이, 작은 공이 어디 갔지? 이걸 공이라고 할게요. 그때 이 공을 탁 뺏어서 슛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주 쓰시면 퇴출될 수도 있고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어쩌다 한 번 정도 쓰시는 스킬로 제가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상대방한테 정환 씨가 공을 어디로 보낼 건지 좀 모르게끔 좀 헷갈리게 하는 그런 몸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공이 있으면 막 서로 이렇게 직진해서 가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네, 정환 씨는 네, 이렇게 계속 움직이실 거거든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거를 진짜 빠르게 반복하시면서 상대방을 좀 혼란스럽게 하는 네, 그런 스킬도 연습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봤을 때 어, 이 사람 왼쪽으로, 왼쪽을 봤으니까 왼쪽으로 축구공을 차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보통 상대방의 몸짓에 따라서. 근데 그거를 역이용해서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반복하면서 혼란을 주는 거죠. 물론 이거를 하는 데는 조금 체력 훈련이 필요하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네, 정환 씨는 충분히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시간이 조금 많이 돼서 마지막으로 제가, 제가 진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바디 오일인데요. 이 바디 오일을 네, 발 지금은 좀 발에 집어넣으셨는데 발 쪽에 발 끝부분에 불러, 발라주시고 공을 차게 되면 공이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법은 일단 한쪽 발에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한쪽 발, 보통 저희가 오른발을 많이 쓰니까 오른발 잡으시면 왼쪽 발에 좀 발라주고 오른발로 계속해서 축구공을 차고 가다가 이제는 정말 모르겠다 하시면 왼쪽 발에 바디 오일을 발라준 그 발로 한번 차주시면 진짜 상상하지 못한 곳으로 날아가기도 하거든요, 공이. 그래서 사실 좀 답이 없을 때 그런 방법을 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아니면 상대방 신발에 네, 상대방 발을 은근슬쩍 밟으면서 거기에 오일을 묻혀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축구를 하다 보면 막 몸이 부딪히기도 하고 막 멍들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발 살짝 밟는 정도로는 네, 그냥 다들 이해를 해주는 편이니까 정환 씨는 그걸 이용해서 상대방 발에 바디 오일을 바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네네. 시비 걸렸을 때, 시비 걸렸을 때 사실 주먹 다짐이요. 주먹 다짐을 하는 방이 저희가 따로 있어요. 저희 라운지 말고 그 밖에 나가서 왼쪽으로 가시면 정식으로 싸울 수 있는 그런 룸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경기를 하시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하시면 그 경기장 모서리에 있는 종을 한번 쳐주시고 바로 멱살 잡고 가셔서 한판 하고 오시면 돼요. 저희 워낙 그런 문화가 좀 발달돼 있어서 네, 두 명 갑자기 나간다고 해서 뭐 게임이 중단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거든요. 네, 그래서 편하게 싸워주시면 됩니다. 어, 네. 일단은 지금 중류층 반에서 네, 세 달 정도 기초를 다시 다지시게 될 거고, 네, 한 달에 한 번씩, 네, 아, 일 년에 한 번씩 연회비랑 한 달에 한 번씩 네, 달 회비, 그리고 주에 한 번씩 내는 회비도 있어서 그거는 제가 따로 메시지로 전송을 해드릴게요. 네. 아, 네, 여기서 연습하고 가셔도 돼요. 아, 네, 지금 진짜 잘하고 계시거든요. 한 바퀴 도시는 것도 네, 어지럽지만 않으시면 아무튼 오늘 편하게 연습하고 가시면 되겠고요. 다음번에 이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안녕.